신경하심으로 우리 십팔 일 수요일 새벽 예배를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오백사십이 장, 오백사십이 장 구주 예수 의지함이 심히 기쁜 일일세 영생허락 받았으니 의심하주 없도다. 찬양 드리겠습니다. 오백사십이 장입니다. 찬송가 오백사십이 장 찬양 드립니다. 구주 예수 의지함이 심히 기쁜 일일세 영생 허락 받았으니 의심하주 없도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구주 예수 의지함이 심히 기쁜 일일세 주를 믿는 나의 마음 그의 피에 적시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구주 예수 의지하여 죄악 벗어버리네.
아니 받고 영생함을 주께 모두 얻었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구주 예수를 의지하여 구원함을 얻었네. 영원 무궁 지나도록 주여 함께 하소서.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아멘. 오늘 수요일은 교회를 위해서 기도한 날입니다. 교회에서 기도할 때 우리 교회 우리 원로 목사님과 담임 목사님, 우리 교역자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원로 목사님, 앞으로 남은 사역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남은 사역 잘 감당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우리 담임 목사님, 우리 주는교회를 이끌어가는데 부족함이 없도록 기도해 주시고, 우리 모든 교역자들이 한마음 되어서 맡겨진 사역들 잘 감당할 수 있도록 교회 직분자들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우리 코로나로 인해서 올 한해 우리가 많은 사역들을 하지 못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코로나를 종식시켜 주셔서 또 우리가 내년부터는 또 정상적으로 모든 사역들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또 우리 모든 교육부서를 기도해 주시고, 우리 유치부를 시작하여 모든 우리 초등부과 중고등부 청년부 교육부서가 하나님 말씀을 다시 한번 세워질 수 있도록 수고하는 교사들을 기도해 주시고, 또 우리 선교와 또 솔로몬 공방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계속해서 진행되어지고 있는 성경 종독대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은혜 주셔서 우리 모든 성도들이 성경을 읽고 성경을 통해 하나님 은혜를 경험하는데 부족함이 없게 해달라고, 한 성도도 중간에 포기하지 않게 해달라고, 남은 이 성경 정독을 통하여 하나님 말씀을 깊이 묵상하는 시간 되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고, 또 우리 수능 시험 보는 수험생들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이 남은 얼마 남지 않은 수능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이 아이들의 마음속에 담대함 주시고, 또 그동안 준비한 거 잘 준비하여서 하나님 주신, 하나님이 주신 달란트대로 잘 쓰임받을 수 있게 해달라고 같이 주여 한번 외치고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간절히 간구합니다. 오늘은 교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하나님 세우신 주님교회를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또 우리 원로 목사님을 통해 삼십사 년 전부터 이 주님교회를 세우시고 지금까지 또 아름다운 목회를 행하신 원로 목사님 늘 기억하여 주시고 이제 남은 삶을 주님 앞에 내려놓고 또, 또 새로운 사역들을 행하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붙잡아 주셔서 우리 원로 목사님 사역 가운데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또 우리 담임 목사님에게 지혜 능력을 더해 주시고 주님께 이대 담임 목사님으로 하나님을 세우셨사오니 하나님 또 귀한 사역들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늘 붙잡아 주시며 앞으로 하는 모든 목회 사역 가운데 주님께서 은혜를 내려주셔서 아름답게 또 사역할 수 있도록 지켜주시고 붙잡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또 우리 모든 교역자들과 우리 중직자들에게 새 힘을 더해주시고 하나님 또 주님께를 또 세워가는데 부족함이 없도록 한마음 되게 하시고 하나님 주하신 일들을 최선을 다하여 세워 우리 주님교회를 아름답게 또 이끌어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모든 교육부서를 기억하여 주시고 하나님 또 우리 사역 가운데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코로나로 인해서 지금 많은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주님, 많은 사역에 많은 제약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주님께서 은혜를 주셔서 주님, 내년부터는 저희들이 정상적으로 모든 사역들을 행할 수 있도록 전도 사역과 또 여러 가지 지역 사회를 돕는 일에 또 저희 주님교회가 최선을 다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어린 아이들 유치부를 시작하여 유초등부, 중고등부, 청년부에 이르기까지 모든 교육부서가 다시 한번 말씀으로 세워지게 하시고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다시 한번 말씀으로 세워지며 하나님 주신 은혜 가운데 부흥 성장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수고하는 우리 교사들에게 지혜 능력 더해 주시고 또 맡겨진 사명들 잘 감당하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또 선교 사명과 또 사역을 기도합니다. 하나님, 올 한해도 저희들이 선교를 하지 못할게 많은 어려움이 있습니다. 주께서 은혜 베풀어 주시고 또 주님 주님교회가 더욱더 선교하는 이 사역들을 잘 감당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또한 성경 정독대회를 계속해서 저희들이 진행하고 있습니다. 성경 정독대회를 통하여서 우리 많은 성도들이 다시 한번 말씀 앞에 엎드리게 하시고 힘들고 어렵다 할지라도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말씀을 잇는 자리에 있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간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래서 한 명의 성도도 중간에 포기하지 아니하도록 주께서 은혜 베풀어 주시고 새 힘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 수능 시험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우리 수험생들의 마음속에 두려움이 아닌 담대함을 주시고 그동안 준비한 모든 것들을 잘 풀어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또 수시를 준비하고 있는 우리 수험생들에게 지혜 능력 더해주시고 최선을 다하여 이제 남은 결과를 기대하고 있사오니 주께서 은혜 베풀어 주시고 그들의 삶 가운데 역사해 주시기를 간절히 간구하오니 붙잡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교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이 세우신 주는교회를 기억해 주시고 하나님 뜻에 따라 살아가는 주는교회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삼십사 년 전에 원로 목사님께서 주는교회를 개척하여 지금까지 아름답게 목회해 오셨습니다. 주님, 원로 목사님 사역 가운데 은혜 베풀어 주시고 이 주는교회를 떠나 또 이제 남은 삶, 남은 삶 가운데 하나님 일들을 또 감당하고 있사오니 주님, 하나님 부르시는 그날까지 아름답게 목회 잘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또 우리 담임 목사님 기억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기름 부어 세우셨사오니 주님께 이대 담임 목사님으로 사역하는데 어떤 어려움 당하지 아니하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말씀과 사역 가운데 주님께서 기름 부어주셔서 아름답게 목회할 수 있도록 성도들에게 은혜를 끼치고 또 많은 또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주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모든 교역자들과 우리 직분자들에게 한마음 주셔서 아름답게 목사님과 함께 주님교회를 이끌어갈 수 있도록 한마음 되게 하시고 귀한 사역 잘 감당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또 우리 사역과 교육부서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올 한해는 저희들이 이 코로나라고 하는 이 문제 인해서 아름답게 우리가 잘 하지 못한 것이 많이 있습니다. 주님, 하루속히 코로나를 종식시켜 주셔서 저희들이 내년에는 많은 사역들을 해나가는데 부족함이 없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수고한 우리 교육부서 우리, 우리 교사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어린 심령들을 말씀으로 양육하는데 부족함이 없도록 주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또 그래야 우리 교육부서가 말씀으로 세워져서 영적으로 또 육적으로 부흥 성장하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또, 또 주님교회가 선교를 감당하는데 코로나로 인해서 많은 어려움이 있었지만 하나님이 종식시켜 주실 걸 믿고 또 내년에는 또 아름답게 선교 사역 가, 잘 감당하는 우리 주님교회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솔로몬 공방을 기억해 주시고 우리 교회가 또 하나님의 일들을 잘 감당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정독대회를 기도합니다. 성경을 읽는 그 시간이 성도들에게 귀하고 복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각자의 삶이 있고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기에 때로는 감당하기 어려운 부분도 있습니다. 그래서 주님, 그들의 마음을 붙잡아 주셔서 끝까지 이 성경을 읽는 이 시간을 포기하지 아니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래 우리 모두 주님께 성도들이 성경을 읽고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이 나에게 얼마나 귀한 것을 주신 것을 깨달을 수 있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수능시험을 준비하는 수험생들의 마음속에 담대함을 허락하여 주시고 남은 시간 동안 잘 정리하여서 또 좋은 열매 맺게 하시고 그 통해 하나님이 주신 달란트대로 쓰임받는 우리 귀한 수험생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께 모든 걸 맡기오니 역사하실 것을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우리 히브리서 십일 장 이십칠 절에서 이십구 절까지 말씀 같이 한번 합독하겠습니다. 신약 삼백육십육 쪽 히브리서 십일 장 이십칠 절에서 이십구 절까지 우리 세 절이니까 같이 계속해서 같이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신약 삼백육십육 쪽에 있습니다. 이십칠 절에서 이십구 절 같이 한 목소리로 합독합니다. 믿음으로 애굽을 떠나 왕의 노함을 무서워하지 아니하고 곧 보이지 아니하는 자를 보이는 것 같이 하여 참았으며 믿음으로 유월절과 피 뿌리는 예식을 정하였으니 이는 장자를 멸하는 자로 그들을 건드리지 않게 하려 한 것이며 믿음으로 그들을 홍해는 육지같이 건넜으나 애굽 사람들은 이것을 시험하다가 빠져 죽었으며. 아멘. 어, 십칠 세기 청교도 작가였던 리차드 시베스라는 사람이 이 히브리서 십일 장을 가리켜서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순교자의 소책자라는 그런 표현을 사용하였습니다. 그만큼 믿음으로서 굉장히 중요한 삶을 살았다라는 그런 이야기들을 언급하는 것입니다. 그는 청교도의 삶을 살면서 청교도인들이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다섯 가지를 언급하였습니다. 그래서 바로 주일을 성수하는 것이고 예배를 늘 사모, 예배를 사모하는 것이고 기도의 시간을 늘 갖는 것이고 경건한 삶과 경-, 거룩한 신앙생활을 위해 늘 앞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이런 모든 걸 통해서 그들이 결국 추구하는 것은 오직 성경을 통해 하나님을 아는 것이고 또 기록된 말씀을 통해 다시 한번 은혜를 경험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통해 그들이 위로를 받고 늘 삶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 것을 그래서 이 청교도의 삶을 통해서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을 통해서 결국 그리스도인들은 믿음이라는 중요한 단어를 통하여 하나님의 은혜 안에 살아갈 것을 언급하는 그런 내용을 읽어본 적이 있습니다. 우리가 계속해서 히브리서를 살펴보면서 다시 한번 우리의 믿음에 대한 내용들을 정리하면서 우리 삶 가운데 또 적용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가 이제 모세에 관련된 마지막 부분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 통하여서 모세에 관련된 내용들을 총 정확, 어, 세, 세 분류 나눠서 살펴보았습니다. 첫 번째는 모세 부모의 이야기, 이십삼 절에서 우리가 살펴보았던 것을 기억하실 겁니다. 두 번째는 이제 모세가 믿음으로 살기 전과 후에 된 이야기를 지난 시간 이십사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 살펴보았습니다. 오늘은 이제 미-, 모세의 믿음에 관련된 내용과 그것을 그 내용을 이어갔던 이스라엘 사람들의 모습을 담은 이십칠 절과 이십구 절의 내용들을 통하여 믿음으로 바라봤던 그들의 모습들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 속에서 살펴볼 것은 바로 바라봄이라는 그 단어를 살펴볼 건데요. 이 바라봄은 이십육 절에서부터 언급되어져 있습니다. 이십육 절에 보면 이 바라봄이라는 단어를 보면서 해석할 때 이 바라봄이 무엇인가 했을 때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그런, 그런 하나님의 얼굴을 그게 잘 살폈다라는 의미가 담겨져 있는 것이죠. 즉 모세는 그것보다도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어떤 그런 주, 하나님의 어떤 입장에서 살려고 노력했다라는 것이 히브리서 기자가 오늘 주 관점, 관점을 가지고 우리에게 얘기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 하나님의 안색을 하나님의 어떤 관점에서 가지고 보고 있다. 마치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합창 단원들이 어떤 노래를 함에 있어서 자신들의 소리를 내는 것이 아니라 그를 전체적으로 이끌어가는 지휘자에게 집중한다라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보통 독창과 합창의 차이점이 있다면 독창은 혼자서 모든 것을 다 이끌어가는 겁니다. 혼자서 크게 내고 작게 내고 모든 것을 주관하는 것이지만 중창과 두 사람 이상이 모여서 노래를 부를 때는 결코 자신의 소리를 내지 않습니다. 자신의 소리를 내지 않고 그것을 주관하는 중재자 역할을 하는 사람의 그 인도를 따라간다는 것이죠. 즉 이런 모습 속에서 온전한 믿음으로 가는 사람은 바로 어떤 중재자 역할을 바라보고 그가 하는 것에 이끌려가는 것을 그, 그, 그 인도자가 하는 것에 늘 관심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모세의 모습 가운데 우리 이십칠 절에 보니까 그는 애굽을 떠나 왕의 노함을 무서워하지 아니하였다 라는 표현을 다시 언급합니다. 그 이유는 이십칠 절 하반부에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곧 보이지 아니하는 자를 보는 것 같이 하여 참았으며 라는 표현이죠. 우리가 출애굽기 이 장을 통해서 계속 비교해 볼 때마다 히브리서의 내용과 출애굽기의 내용이 항상 많이 상이한 부분인 것을, 상이한 부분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늘 기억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히브리서 기자가 늘 강조하는 것은 모세의 인간적인 연약함, 모세가 어떤 실수하는 부분들을 출애굽기에 상세하게 언급하였지만 히브리서 그것을 좀 더 감추는 부분도 있을 뿐만 아니라 좀 더 모세의 어떤 더 믿음의 부분을 설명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것은 그 모세가 이렇게 한 행동이, 행동에 있어서 그 행동의 목적이 무엇이냐는 겁니다. 그가 바라보고 있는 것은 무엇이냐? 이 실 절에서 얘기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지 아니하는 자를 보는 것같이 하였다는 겁니다. 여러분, 보이지 아니한 자를 보는 것 같이 한다는 것은 사실 현실적인 부분에서 맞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일반적인 사람들에게 있어서는 늘 보여주는 것이 전부, 전부라는 것이죠. 보여주는 것이 전부인데 지금 모세가 언급하는 것은 왕의 어떤 노여움을 전혀 두려워하지 않은 이유가 무엇이냐? 왕보다는 왕을 주관하는, 항상 우리 눈에 보이지 아니한다 할지라도 역사를 주관하는 하나님께 그 초점을 두고 있다. 그것을 모세가 지금 언급하고 있는 겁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그것을 분명하게 제시하면서 보이지 아니하는 것을 더 보면서 그가 참았다라는 것이죠. 출애굽기에서 보면 그 모세의 행동에 있어서 그는 항상 두려움, 면전을 피했다라는 표현들을 많이 사용하고 있기에 히브리서를 해석하는데 좀 어려움은 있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가운데 히브리서 기자가 강조하고 있는 것은 모세가 바라보는 그것이 무엇이냐라는 겁니다. 바라보는 것은 현실적인 눈을 뛰어넘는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역사를 그가 바라보고 있었다는 것을 얘기하는 것이죠. 그 대표적인 것이 그 사건이 바로 출애굽기 십사, 십이 장에서 등장하는 바로 유월절 사건입니다. 이십팔 절도 그것을 언급하고 있지요. 이십팔 절에서도 유월절이라는 단어가 등장합니다.
출애굽기 우리가 계속 보시면 아시지만 열 가지 재앙을 애굽 바로가 경험합니다. 그러나 아홉 가지 재앙까지 그가 끝까지 자신의 고집을 버리지 않고 있죠. 하나님 마지막 열 번째 재앙으로 장자의 재앙을 준 것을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그 장자의 재앙 가운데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이 바로 어린 양을 잡아서 문설주에 바르는 것이죠. 그것을 바르는, 바르는 집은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신다고 하셨습니까? 주, 그, 그 죽음 천사가 그 집을 떠나간다는 것이죠. 그, 그 집에 있는 자녀들을 건들지 아니한다는 것입니다. 그 명령에 순종한 자, 가정에게는 하나님께서 그 첫, 첫 자녀와 그 가축들의 첫 새끼를 하나님이 건들지 아니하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두 그 말씀에 순종하여서 그 양을 잡아 문설주에 피를 발랐습니다. 그것이 바로 유월절의 기준이 된 것을 우리가 잘 알고 있지요. 또한 유월절은 가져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의 사건을 예표하는 것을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이 사건을 통해서 바로와 애굽 사람들은 그것을 따르지 아니하고 그 유월절 사건을 인도, 그 순종하지 않은 모습을 통해서 그 비극적인 모습을 경험합니다. 바로 왕에게 있어서 가장 소중한 아들, 첫째 아들을 그가 잃게 되는 것이죠. 애굽을 통치하면서 자신이 최고의 권력자라고 인정했던 바로가 하나, 소중한 그 아들, 하나님의 그 주권적인 힘에 의해서 한순간에 빼앗겨버린 것을 보면서 그가 자신의 힘으로는 결코 하나님을 이길 수 없다는 것을 바로 유월절 사건을 통해서 깨닫게 된 겁니다. 이 사건을 통해서 분명하게 제시하고 있는 것은 이 유월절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 모든 것을 주관하신 분이 하나님이시면서 애굽 백성들을 전체적으로 주관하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히브리서 기자는 언급하는 겁니다. 이십팔 절 후반부에 보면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장자를 멸하는 자로 그들을 건드리지 않게 하려 한 것이며 라는 구절이 있습니다. 장자를 멸하는 자라는 표현은 뭡니까? 장자를 멸하게 하시는 바로 하나님을 표현한 것이죠. 그러나 이 장자를 멸하, 멸하, 멸함으로부터 이 구원을 받은 것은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입니다. 하나님의 그 말씀에 따라, 하나님의 계획에 따라 움직인 그 사람들에게는 위로와 은혜를 받았지만 그것을 거역한 사람들에게는 그 하나님 내리신 징계를 받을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뒤에 보면 그를 건드리지 않게 하려 한 것이며, 여기서 그들이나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리키는 것이죠. 즉 이들은 모세를 통하여서 이들이 믿음으로 결단을 했다는 것을 단적으로 보여줍니다. 그러므로 먼저 이십 절과 이십팔 절 통해서 뭐 첫 번째로 알 수 있는 것은 이 모든 주관은 모세의 어떤 인간적인 결단이 아니라 하나님이 처음부터 계획하시고 주관하셨다라는 것을 히브리서 기자가 결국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모세는 그것을 무엇을 바라봤느냐? 역사를 주관하신 하나님의 계획과 뜻을 바라봤다라는 것으로 언급하고 있는 것이죠. 이십구 절에서는 이제 모세의 얘기를 떠난 이스라엘 백성들의 얘기로 상황이 바뀌어집니다. 이십구 절에 보면 그들은 홍해를 육지같이 건넜으나 애굽 사람들은 이것을 시험하다가 빠져 죽었으며 라고 기록합니다.
출애굽기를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홍해 앞에 섰을 때 뒤에는 애굽의 군사들이 오고 있습니다. 이들의 마음, 이들은 그 출애굽기를 잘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들이 불평하고 원망하는 장면들이 등장합니다. 이제 우리가 잡혀 죽었구나. 차라리 우리가 애굽에 있으면은 우리가 그 노예 생활 한다 할지라도 좀 더 우리가 편한 삶을 살 수 있었을 텐데 라고 하는 인간적인 모습들이 많이 들려집니다. 그러나 히브리서 기자는 그들이 홍해를 육지같이 건넜다라는 표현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기자가 추구하고 있는 것은 그들이 비록 인간적인 연약함도 있었지만 결국 그들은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 보여준 그 홍해 기적을 통해 그들이 그 인도함을 따라 갔다는 겁니다. 반면에 애굽 사람들이 시험하다 빠져 죽었다. 이것은 히브리서 기자가 언급하는 시험의 표현들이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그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는 것을 행동을 따라하다가 죽었다는 겁니다. 무슨 말이냐? 이스라엘 백성들은 믿음으로 그를 바라보고 건넜기 때문에 무사히 건넜지만 이들은 믿음으로 건너간 것이 아니라 그저 흉내를 내어 따라가다가 죽었다는 표현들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마치 사, 사도행전 십구 장 십사 절에서 이십 절에 등장하는 이 바울의 행동을 따라하는 스게와의 일곱 아들의 모습과 동일한 것이죠. 바울이 귀신을 쫓아내고 어떤 능력을 행하는 모습 보면서 이 바울의 행동을 따라하다가 오히려 귀신한테 농락당하는 스게와의 일곱 아들의 모습을 우리 생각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포인트는 무엇입니까? 귀신을 쫓아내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그 가정 가운데 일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본 것입니다. 믿음으로 행하신 하나님의 능력을 바라봤을 때 바울은 하나님의 능력을 통해서, 하나님이 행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을 통해서 이 모든 것을 행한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 믿지 않는 사람들은 그 어떤 본질적인, 본질적인 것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외형적인 것을 바라봤다는 것이죠. 귀신을 쫓아냈다. 흉내를 내다가 오히려 농락을 당했다는 것을 보게 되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처럼 믿음으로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 보여준 것을 따라 바라보고 관점을 돌렸다는 겁니다. 그렇기에 그들은 홍해를 건널 수 있었지만 애굽 병사들은 그것을 오히려 하나님의 심판의 도구로 그 사용되었다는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 속에서 다시 한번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보여주는 믿음의 그 가치관은 무엇이냐는 것을 우리 한번 생각해 보고자 하는 겁니다. 그들이 바라봤던 것은 이십칠 절에서 언급한 것처럼 보이지 아니하는 것을 더 관심을 두었다는 겁니다. 고린도전서 일 장 십팔 절에 보면 십자가의 도는 멸망하는 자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얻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는 그런 구절이 있습니다. 이것이 가리키는 것이 무엇입니까? 믿는 사람들은 눈에 보이는 것만 따라 행하는 사람, 행하는 존재가 아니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존재를 알기 때문에 보이지 아니한다고 해서 안 계시는 것이 아니라 분명히 지금도 우리의 모든 상황들을 이끄시기 때문에 그분의 인도하심을 늘 바라보며 간다는 겁니다. 그러니 세상의 권력 앞에 무릎 꿇지 아니하고 끝까지 하나님 말씀 앞에만 엎드리는 존재입니다.
유월절 길을 통하여서 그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보혈의 피를 생각하며 그 구원의 은혜를 생각하며 살아가는 사람만이 진정한 그 가치를 누릴 수 있다는 것이죠. 우리가 늘 선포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지만 구원받는다는 우리가 그 진리를 우리가 끝까지 전하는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그 진리는 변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 진리 속에서 그 가장 중요한 가치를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그것을 믿음으로 결단하고 그것을 바라보는 모세의 모습을 통해 믿음이 무엇인지를 우리에게 알려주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에게 다시 한번 결단하는 것은 믿음은 흉내가 아니라 신앙의 고백이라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를 건널 수 있었던 것, 그들의 힘으로 건넌 것이 아니라 하나님 행하신 것을 모세를 통해서 그들이 보았던 겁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따라 바라보고 그들이 믿음을 결단하며 갔기 때문에, 히브리서 기자가 그것을 언급하였기 때문에 그들이 넘어갈 수 있었지만 애굽 백성들은 그것을 보지 못하고 그저 따라만 가다가 그들이 결국 하나님의 진노를 받게 되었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믿음으로 고백하는 사람과 믿음으로 고백하지 않는 사람의 분명한 차이점을 모세의 삶과 또 바로의 삶을 통해서 다시 한번 우리가 볼 수 있는 겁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를 돌아보시면서 우리는 보이는 것에 우리가 목적을 두며 그 바라보며 살아가고 있는가, 아니면 보이지 아니하지만 우리의 모든 것 주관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있는가, 어디에 우리 가치를 두고 있는가를 한번 생각해 봐야 합니다. 우리는 오늘도 이 말씀을 돌아보면서 우리의 믿음의 결단을 다시 한번 해야 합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고백한다는 것, 어떤 사람들이 하는 것을 따라하는 것이 아니라 나에게 구원의 은혜를 주신 하나님을 우리가 우리의 삶으로 고백하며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 고백함을 통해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바라볼 때 진정한 구원의 기쁨과 삶의 기쁨을 누릴 수 있는 것이죠. 성도 여러분, 오늘도 다시 한번 삶을 돌아보시면서 우리의 모든 것을 이끄시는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모세를 다시 한번 정리하면서 무엇을 바라보고 있는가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보이는 것에 목적을 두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보이는 것이 전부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오늘 히브리서 기자를 통해서 모세가 바로 왕의 노여움보다 이 모든 것 주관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봤기에 그 두려움조차 이겨냄을 바라봅니다. 유월절에 그 보혈의 피로 인해서 십자가의 구원의 사랑을 통하여서 그는 믿음으로 결단하였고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약속의 땅 가나안으로, 가나안으로 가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중간에 홍해를 만나고 뒤에는 애굽 백성들이 따라오고 있었지만 그 모든 상황 가운데 인도하신 하나님을 바라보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믿음으로 그 땅을, 그 홍해를 건넜습니다. 마치 육지를 걷는 것처럼 건넜습니다. 하나님 주시는 그 믿음의 고백을 통해 건넜지만 애굽 백성들은 그것을 믿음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그저 그것을 흉내하고 따라가다가 하나님의 심판을 받고 사라지는 모습들을 보게 되어집니다.
주님, 다시 한번 우리의 믿음의 대상이 어딘지를 돌아보게 하시고 다시 한번 우리의 모든 것 주관하시는 주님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오늘 하루의 삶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맡깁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